발로 밟아야 돼. 응, 그렇지. 그렇지, 올라간다, 올라간다. 보이지? 바람 들어가는 거. 아빠는 게임 중이고.
닭갈비를 흐르는 물에서 이십 분 이상 해동시키래.
응? 이미 해동되어 있어.
흐르는 물.
흐르는 물에?
왜 자꾸 안 죽일라 그래?
안 죽으니까 뭐가 된다 이거지.
프라이팬에 닭갈비를 넣고 오이를 살려고 했는데 이미 거의 다 나고 딱 세 개 남았어요.
응. 벌써? 그 시간에? 음.
내 바로 들 때도 그렇고 약간 막 기름.
맛있니, 유수야?
응.
닭볶이 먹을만해?
응.
이거 그 오뎅 간장.
아니 저기 가보니까 어른은 만 삼천 원, 아이들은 만 원.
어. 근데 안 좋아할 것 같아.
음. 오뎅은 진짜 누가 만든 거야, 진짜.
으아. 여긴 진짜 조용하다, 캠핑장에.
음. 좋다야.
응, 그니까. 응?
이거는 뭐야?
아, 그러네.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그래, 어?
항아리. 요거, 요거, 요런 항아리.
항아리가 왜 저기, 나 항아리가 왜 저기 파묻혀 있어?
그러게.
엄마 근데 도대체 물어볼 게 있어.
뭐?
파이프는 왜, 왜 자주 여기 있는 거야?
배관.
이거는 왜 도대체 있는 거야?
그 물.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초를 해먹을 겁니다. 왜 똑같은 게 두 개지?
다 녹았다. 기다려봐. 이거 막 흐르니까 뜨거우니까 좀 식히자.
하나는 고래입니다.
응.
근데 냄새가 약간 일반 고래는 아니야.
그래? 근데 여기서
응, 아니야, 냄새 달라. 어, 이제 이,
어때?
응?
맛있어? 먹어봐. 음. 너무 똥 따 맛은 싫은데. 넌 괜찮아?
조금씩 올, 불 꺼질라 그래. 불이 잘 안, 안 펴지네? 불 꺼져.
추워서 그래.
추운 건 아니야. 추운 거랑 상관없이 불이 켜져야 되는데 또 꺼졌어.
혹시 내가 약간 미로 같은 건 잘하긴 해. 미로 같은 걸 내가 한 일 트 만에, 일, 오, 삼 트 안에는 맞춰. 바로 그냥? 어두워서 들어가면 돼. 에이! 뭐야? 나는 경제 호황으로
탈출해야지.
탈출해?
아니,
나는? 나는 호주.
돈 없어. 못 사줘.
에라이? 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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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건데? 어? 뭐라고? 아. 샷?
뺏기고 요강까지 둘러쌌는데 나라도 저승까지 쫓겠습니다.
유수야, 잠바 입고 나와서 먹어. 추워. 바람. 들리니?
응. 그거 뭐야?
그래놀라랑 요거트.
그라놀라.
맞아, 맞아.
비.
그래서 우리나라 하반 하반 그 회복하는 회사가 있거든. 그 회사가
안쪽 아래쪽에 잘 꺼내면 있어.
확실히 좀 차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숯가마.
뚜까마.
숯가마, 숯가마, 숯가마.
주먹고기?
주먹고기가 있어?
막국수 주먹고기라는데?
찜질복을 받아놓. 나 있어.
너무 짜증나. 이미
그러니까 요 아래에 숯가마 가는 길이더라. 어, 옷 갈아입고 바로 내려와. 진짜 시원한데? 응. 어제 거기야. 어제 어제 막 어르.
신발 아니면 맨발.
아, 이걸로 갈아 신고 들어가야 되네.
어? 나막신으로?
응. 어?
왜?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작은 어린이도 이렇게 가야 되는 정말 정말 낙지.
이 높은 거 신는데 왜 굳이 그렇게 짧은 걸 신어?
아, 군대가 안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거야.
왜 나만?
머리 세제 쪘다, 너. 어? 얼굴? 보이지? 뭘 만진 거야? 뒤로 가봐. 뒤로 가. <laughs> 아, 딸꾹질.
진짜 아빠 때문에 겁나 깜짝 놀랐잖아.
너 팔꿈치로 지금 들어가잖아.
어?
팔꿈치로 안 나오잖아.
와, 시원해.
그렇네.
신발.
역시, 역시 딸꾹질하는.
와, 이거 봐.
뭐야?
연락, 와.
아, 안에 빼네 이렇게 아예.
어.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긴 어디야?
들어와봐.
향도 쏘니까?
어, 여기, 어, 향이 좋아.
와.
아. 야, 여기는 안 뜨겁다. 나가자. 여자한테 좋은데, 쑥이?
그거 안에서 벗는 거 아니야? 아닌가? 여기서 벗는 거.
그냥 여기서 먹어야 돼.
음, 쑥향이 난다. 짠.